Halo teman-teman. 오늘은요, 모랑 제가 음식을 만들 건데요. 저희 한국에는 추석이라는 문화가 있어요. 추석 때 보통 가족들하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맛있고 기름진 음식을 먹는데요. 저는 이제 지금 인도네시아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추석 기념 저랑 모가 어, 추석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만들어가지고 모의 집에 가져갈 거예요. 근데 제가 추석 음식을 저희 엄마 할 때만 도와드려봤지 직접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 secret 팁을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배추, 양, 아 양파도 있구나. 양파, 당근, 어, 아, 그, 아, 그 전, 아, 잠깐만, 물하고 소스랑 같이 나는 거지? 아니요? 어. 자, 그래서 엄마한테 방금 들었는데요. 좀 몇 가지 팁을 일단 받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서, 그리고 또 이제 레시피 없으면은 또 만들기가 힘들잖아요. 유튜브를 살짝 참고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볼까요? 이거는 갈비찜 만들려고 한 건데요. 핏물을 제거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한 시간 살짝 넘게 이렇게 핏물을 제거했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당면을 불려줄게요. 이게요, 십 인분이라는데 사 인분 같은 십 인분이에요. 지방을 제거를 할 거예요. 보시면 이런 지방이 있어요. 이런 거를 빼줘야지 안 느끼하대요. But it's hard to cut it.
버섯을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목이버섯 또 삼십 분.
Wow, pretending to cook.
원래? 얘를 말이죠. 삼 분간 데쳐줍니다. 불순물 있죠? 불순물이 나와서 한 삼 분간 데쳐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면서 해봅니다.
길게 채 썰어주세요.
버섯을 씻어볼게요. 얘를 이제 깎습니다. 어, 왜?
I'll do it.
<laughs> 버섯을 한번 잘라볼게요. Can you check the time?
Uh, it's already two fifty.
어, 아, two thirty. <laughs> 아니다. 아니, three, three.
아이고.
Three. <laughs> ten minutes. Baby, baby, 봐봐.
아이고, my baby. Oh.
Baby, do we have water? I have to put water it.
What is that?
This is like a pear beverage. It's very sweet. And then 우리 소스 있죠? So half of sauce, just half. Half. We have to put water. Can you bring water, please? 조금만 더. 이거는 고기가 더 부드럽게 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쪽에 넣어볼게요. 그리고 잡채 소스를 만들어 봅니다. 간장 넣었고요. 굴 소스,
간장, 간장, 잡채
설탕 삼. 네,
세 스푼 넣어서 약 여덟
후추.
제 양념을 이제 졸여줄게요. Baby, 빨리 wash it. My baby doesn't wanna help me. 음. 얇게 잘라야 되는데 저렇게 자르고 있답니다. 아이고, 그, 그, 그. <laughs> 셰프님의 쇼! <laughs> 오, 여기가 중국집인가요?
여유 있게 많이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사각 주세요.
고기를 잘못 싸가지고 고기가 이런데요.
그래야 대가리 맛도 올라오고 잘 만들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맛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가는 사람한테.
Oh, serious.
괜찮은데? 괜찮은데? Baby 먹어봐. 맛있다.
Mm.
그지?
Mm.
<laughs> 그지?
Mm.
I think sauce is enough.
Mm.
자, 이제는 갈비찜인데요. 스팀한 거 이제 꺼냈어요. 그래서 이 재료들을 다 넣고 다시 한번 삶아볼게요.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방금 까먹어가지고 대추도 넣었어요. 건강에 좋은 대추도 뽀글뽀글뽀글. 맛있겠어요. 맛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음식 끝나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짐을 여기 실었고요. 지금 이거 철렁철렁 거릴까봐 뭐가 엄청 운전 조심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엄청 천천히 간답니다. 어쨌든 세 시간인가? 세 시간 정도 걸려서 결국에 갈비찜하고 잡채를 만들었어요. 근데 맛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모의 가족도 부모님들, 여동생들이 좋아해줬으면 좋겠네요. 맞아?
Mami suka nih capcay.
아, suka.
Hmm, suka.
<laughs> 색깔이 좋아졌어요. Ini 갈비찜.
Galbicim. Galbicim.
어.
Kayak you punya itu.
<laughs> Selamat makan.
Aduh guys, sudah kenyang banget nih akhirnya. Eh, akhirnya lagi. Guys, sudah kenyang banget. Tadi kita habis makan makanannya Su dan semuanya suka. Papa mamaku, Cindy, Angie, semuanya bilang enak. Jadi Su hari ini sukses masakannya. <laughs> Gue so.